예, 안녕하세요. 골든보이입니다. 오스코텍. 음, 뭐 저는 좀 투자를 많이 해, 예전부터 했던 종목인데, 제 지인이 이 종목을 정말 많이 투자를 했거든요. 그래서 좀 내용은 좀 어느 정도 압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이게 실적은 안 좋아요. 바이오 종목인데, 근데 이제 기술력은 있거든요. 기술력은 있어가지고, 음, 특징이 기관 매수가 상당히 꾸준한 편이에요. 기관이 연기금이 특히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네, 상당히 어렵습니다. 종목이 좀. 한번 보시죠. 음, 지금 일단은 이만 천오백 원 정도가 일 차 지지라인 같아요. 근데 최근에 보면 예, 기, 이게 기관이 사죠. 예, 기관이 좋아하는 종목이에요. 이거는. 외에는 지금 팔고 있고. 쌍매수였으면 아마 꽤 달렸을 텐데 지금 바이오 투심이 안 좋아서 못 가요. 보다시피 뭐 이십이 년 구월부터 보면 그 기관은 지금 마이너스 삼백억에서 삼십, 마이너스 삼십구억이니까 한 이백육십억 산 거거든요. 기관은 샀는데 이제 외인 같은 경우는 구십억에서 마이너스 육십사억이니까 백오십억 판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이 삼백십억 샀다가 뭐 마이너스 백십억 정도니까 개인 같은 경우는 한 사백이십억 정도, 네, 그 정도 대략적으로. 음, 이때 언제일까요? 이 급락했을 때가 팔월 말, 구월 초부터 하면 사백억 조금 넘게 팔았고, 이때 기준으로 하면 외인은 지금 볼 때는 음, 요 정도 선이면 음, 이거 안 되는구나. 글쎄요, 한 삼십억 정도 판 것 같네요. 일단은 뭐 대략적으로 정확하진 않으니까. 근데 일단 현재 볼 때는 일 차 지지 라인이 한 이만 천오백 원 정도일 것 같고, 아이고. 그 다음에 이 차 지지 라인이 만 구천 원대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바운스 백은 하는 종목이긴 해요. 이 종목은 반등은 하긴 해요. 이게 반등 반등 하는 종목인데 지금 일단 뭐 일 차 지지선 뚫히면 다음에 한 만 구천오백 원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네요. 이 정도 선이면 좋겠네요. 만 구천 원대 요 정도까지만 떨어지면 좋은데 쉽게 거기까지는 안 갈 것 같은데, 음, 몇 가지 떨어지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만약에 떨어진다면 괜찮을 것 같고, 일단은 이만, 제가 볼 때는 요 정도 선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만 천오백 원 여기도 나쁘진 않아 보여요. 예, 이 정도 선, 요 정도 선까지만 떨어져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음, 지금 바이오 투심이 안 좋더라고요. 전부 다 바이오가 지금 다 떨어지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바이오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바이오를 살살살살 이제 생각해 보면서 지금 제 예상은 저는 지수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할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지수가 한번 이렇게 쭉 눌림이 나왔을 때, 눌림이 나왔을 때, 그때 바이오가 굉장히 좀 매력적인 구간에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